네, 반갑습니다. 김민혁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씨에스윈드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려볼까 하는데요. 어, 딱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이제 풍력 관련 회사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어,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은 이제 풍력 발전 설비 및 제조 관련 기술을 개발하고 뭐 그러는 기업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일단 이 눈여겨볼 부분이 이제 실적을 보면은 어, 최근에는 계속 그냥, 그냥 고만고만 하다가 이제 올해부터 갑자기 실적이 늘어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전년도에는 한 삼천억 원대를 왔다 갔다 했다면은 이제는 한 이제 사천억, 오천억, 육천억 계속해서 늘어나게 되는데, 어, 이렇게 늘어나는 이유는 뭘까요? 그러니까 이렇게 늘어날 거라고 예상을 하는 이유. 어, 이거를 이제, 시, 이제 실적을 살펴보면은 실제로 이제 분기에서 어, 실제 수주가 잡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제 그 내용을 살펴보면 뭐냐, 이제 이야기를 드려보자면은, 어, 영국에, 어, 그 스코틀랜드 전력 회사가 있는데, 음, 그 회사가 이제 그런 선언을 합니다. 지금 현재 전력 가동하고 있는 석탄, 그리고 천연가스, 이제 수력발전 이런 것들을 다 제외하고 전부 다 풀, 풍력으로 돌리겠다. 그래서 백 퍼센트 풍력으로 해서 운영을 하겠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죠. 근데 이제 거기 영국에 있는 회사 중에 하나가 이제 풍력, 유일한 풍력 회사 중에 하나가 씨에스윈드인데, 그래서 이제 올해부터 이제 수주가 잡히기 시작을 해서 이제 계속해서 어, 실적이 늘어날 것이다. 아마 이천이십이 년도까지, 이십이 년도 이제 앞으로 사 년 남았죠. 그때까지 이제 육십팔억 달러를 투자한다고 하니까 이제 어느 정도인지, 어, 예상이 되시죠. 그래서 일단 씨에스윈드 계속해서 유, 어, 유의 있게 보고 있는 부분이고, 차트를 좀 보면은, 음, 주봉으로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계속 올해는 계속해서 이, 어, 이 가격대에 머물고 있었어요. 지금 보시면 상장하고 나서 지금 가격대를 보시면 계속 여기서 머물고 있는데, 어, 앞으로 매출이 늘어난다면은 추가적으로 더 성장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사만 원 위, 위쪽으로도 이제 상단권으로 보는 부분이고, 어, 일단은 지금 현재 구간에서 오, 어, 최근에 이제 시장의 급락이 나왔으니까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부분인데, 어, 이제 매수 관점으로 볼 수가 있겠다라는 부분이고요.
음, 만약에 요번이 이제 깨지더라도 그 하단 부분, 이전에 올해 최저점 구간이었죠. 올해 최저점 구간이 이제 이만 오천 원 가격대에서도 추가적으로 어, 계속해서 이제 매수 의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관심 있게 봐주시길 바라겠고, 어, 이 씨에스윈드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이제 뭐 매출이라던가 이런 심층 분석 방송 자료를 어, 받고 싶은 분들은 댓글로 하단에 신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하단에 버튼 있으니까 신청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어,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